안녕하세요. 쉬운스윙의 이기호 프로입니다. 오늘의 레슨의 주제는 비거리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백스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우선 이제 백스윙을 이제 힘을 쓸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야 되는데, 백스윙이 이제 힘을 쓰지 못하는 동작을 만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선은 백스윙을 이렇게 하셨을 때 보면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좀 역동적으로 이제 기운을 쓸 것 같은 동작이 있고, 어떤 분들은 딱 백스윙 모양만 봐도 약간 좀 힘을 못 쓸 것 같은 모양. 백스윙을 만든다는 거는 이제 공을 좀 강하게 칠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 주는 건데요. 손목을 이제 저는 좀 중요시 생각을 합니다. 측면에서 보시면은 하프 스윙만 보셔도 알 수 있어요. 하프 스윙을 딱 하셨을 때 이제 강하게 칠 수 있는 동작과 좀 약하게 칠 수 있는 동작. 보통 대표적으로 초보 때는 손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손목이 이제 오른손등이 이렇게 평평하게 펴지는 모양으로 백스윙을 만드시면은 공을 강하게 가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하실 때는 하프 스윙만 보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나와 주셔야지 힘을 강하게 쓰실 수가 있는데요. 팔꿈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리시면 안 되시고, 팔꿈치가 안으로 모인 상태에서 오른손등이 이쪽으로 제껴지셔야 합니다. 오른손이 이렇게 제껴지신 모양에서 왼손등이 좀 평평하게 만들어 주셔야지 다운스윙을 조금 더 힘있게 내려치실 수 있어요.
이 레슨을 이제 업로드 하면서 좀 볼 스트라이킹에 관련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공을 이제 좀 쉽게 가격하시려면은 몸스윙보다는 우선 팔 관절이랑 손목 관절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치실 수 있는 이 동작, 이 동작을 이제 접고 접어주시면은 이제 힘있게 내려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 팔이 들려 있고 오른손이 이렇게 펴지신 분들은 이건 좋은 팁입니다. 이렇게 하신 분들은 이제 힘차게 치시기가 어렵거든. 그러니까 이쪽을 접어주시고 오른쪽을 안으로 모아주시는 거예요. 백스윙을 이렇게 안으로 모아주시면은 굳이 풀스윙을 안 하고 하프 스윙에서 쓰리쿼터만 들어주셔도 간단하게 힘을 쓰실 수가 있어요. 또 하나 팁을 드리면은 양쪽 겨드랑이 이렇게 모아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 후에 백스윙을 항상 다운스윙과 병행해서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몸과 팔이 덩어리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팔을 모아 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딱 모으셨죠. 그리고 백스윙을 이렇게 하실 상태에서 이 손을 이렇게 안으로 제껴 주셔야 돼요. 그럼 손 제껴갖고 이제 힘을 쓸 수 있는, 기운을 쓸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 주셨고, 팔을 붙이셨기 때문에 척추각만 잘 지킬 수 있다면은 항상 비슷한 볼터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몸을 이렇게 쓰기보다는 접고 접힌 손을 공을 치실 때 이렇게 끌고 와서 양쪽을 이렇게 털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공을 이렇게 치셔야 쉬워요. 그러니까 좀 몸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공을 이렇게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작은 근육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동작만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빠른 스피드로 이렇게 치실 수가 있으니까 백스윙 때 이거 많이 해보시면은 진짜 단기간에 거리를 늘릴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 접히고 접혀 주시는 동작이에요. 손이 이렇게 펴지시는 게 아니라 접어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이제 내려오시면은 힘있게 치실 수 있고, 아무래도 헤드 스피드가 당연히 증가하기 때문에 비거리도 쉽게 늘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하셔야지 공, 공 컨택도 깔끔해질 거고 비거리도 늘릴 수 있으니까 이 연습을 해보시면은 비거리를 이제 쉽게 늘릴 수 있고 정확하게 아이언을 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